여러분에게 임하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분들이 다시 한번 축복할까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네, 아멘이십니까? 정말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과 힘겨움이 있다 할지라도, 때때로 죽음과 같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면 여러분 그 죽음도 또 다른 영혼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여러분 생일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목적을 이끄는 삶을 읽다 보니까요, 거기서 죽음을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는 생일 잔칫날이다. 참 그 메시지가 얼마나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지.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 이 땅은 죽음을 절망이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영원한 소망을 열어가는 귀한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시는 사랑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용서와 화해 시리즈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받은 용서라는 제목을 갖고 여러분과 좀 은혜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도요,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내가 사랑을 잘하려고 하더라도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내가 받아본 사랑이 없으니까 사랑할 수 없다라고 우리는 핑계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넘치도록 이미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랑을 많이 받아본 사람이 못할 수 있습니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좋은 음식도 뭐한 사람이 잘 먹는다고요? 먹어본 사람이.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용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용서도요, 용서를 받아본 사람이 무엇할 수 있습니까? 용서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용서와 화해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용서가 우리 마음 가운데 분명히 있게 될 때 그 용서가 이웃을 향한 용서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용서를 받는다는 것은 또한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그분께 나아가 회개할 때, 그 회개 속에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무엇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까? 용서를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회개가 정말 진정한 회개가 될 때 그 회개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만남과 동시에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둘째치고라도 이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에게 와야지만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온 수치와 죄책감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는요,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그 용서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무엇 해야 된다고요?
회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다윗은요, 밧세바와의 정말로 용서받을 수 없을 것 같은 죄악을 저지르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의 잘못을 지적하였을 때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며 주님께 고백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크신 긍휼을 베푸시어 내 반역죄를 없애 주십시오. 내 죄악을 말끔히 씻어 주시고 내 죄를 깨끗이 없애 주십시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의 죄에 대한 문제를 무엇 해달라고요? 용서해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여러분, 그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 왔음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회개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 진정한 회개를 경험하셨습니까? 회개가 없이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만날 수 없고요, 회개를 통하여서만 우리는 그 십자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런 회개를 막고 있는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시면서 여러분 마음과 심령 가운데도 진정으로 회개로 나아가는 그 문을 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진정한 회개를 막고 있는 것은요, 책임 회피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책임 회피가 멈춰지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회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반역을 내가 잘 알고 있으며 내가 지은 죄가 언제나 나를 고발합니다. 주님께만, 오직 주님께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눈앞에서 내가 악한 짓을 저질렀으니 주님의 판결은 옳으시며 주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오 절. 실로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오늘 다윗은요, 그 모든 죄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누구께요? 하나님께 가지고 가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우리는 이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야 하는데 때때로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그 죄에 대한 문제를 자꾸 뭐 한다고요? 회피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책임을 회피하는 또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죄를 짓고 죄를 회피하는 첫 번째 방법은 죄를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 꼭 있습니다. 말을요, 이왕 할 말 착하게 해야 되는데 아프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콕 꼬집어가지고 아주 아프게. 그리고 꼭 얘기해요. 나는 솔직히 말해. 그리고요, 꼭 사람의 말을 말로 팡 할퀴고 나서 나는 뒤끝은 없어. 여러분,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자기가 남을 아프게 하고 그 아픈 걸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요, 죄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요, 자꾸 어떻게 하면서요? 정당화시키면서 회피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책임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싸움 하실 때 그런 분들 많잖아요. 내가 이렇게 화난 것, 나는 원래 화내고 싶지 않았는데 누가 화내게 했다고? 당신이. 우리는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잘해요. 나는 안 하고 싶었는데 누구 때문에? 당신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왕을 세우셨습니다. 너무나 탁월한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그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왕정시대를 열어가시면서 여러분, 선지자의 역할과 제사장의 역할을 왕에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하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떠나가다 보니까 문제는 무엇입니까? 제사를 드려야 할 사무엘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사울이 제사를 드립니다. 그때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 사무엘이 그 사울을 향하여서 얘기합니다. 어찌하여 이런 행위를 하였습니까? 그때 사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부득이하여. 당신은 약속된 시간에 오지 않고 당신이 늦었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무엇을 드렸다고요? 이 제사를 드렸다고. 또 그 책임을 누구에게 전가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뿐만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창조하시고 선악과만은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따먹는 순간 정녕 너희들은 무엇하리라? 죽으리라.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그들 마음 가운데 수치심과 정죄감이 들어왔습니다. 그것으로 그들이 두려워서 숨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어찌하여 네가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이 나에게 주신 저 여자 때문에. 원래는 처음에는요, 그 하와가 찾아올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이 여인은 내 몸 중에 몸이요 내 살 중에 살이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죄가 딱 들어오니까 이 죄가 누구 때문이야 그랬을 때 누구라고요? 저 여자 때문이라고. 내 칼 중에 살과 내 몸 중에 뭐가 아니라 내 군살 중에 군살이요 빼야 할 지방이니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말만 하지 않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 의도적으로 아담이 하고 싶었던 말은 누가 주신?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때문에. 그러면 지금 아담은요, 여인에게 전가함과 동시에 누구에게 핑계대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 핑계대고 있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하와도 뱀이 나를 유혹했기 때문에 했다라고 끊임없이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나서 우리는 이렇게 책임 전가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 번째는요, 죄에 대한 비난을 과장하는 것입니다. 비난이 과장되었다고 우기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맞는데 너가 지금 나에게 하는 비난은 너무 심해. 또 이런 분들 많죠. 내가 잘못한 건 맞는데 내가 지난주에 너도 잘못한 거 봤는데 네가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지금 내가 잘못한 걸 인정하지만 이 잘못에 대한 비난이 너무 과장되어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스스로의 잘못을 회피하는, 책임을 회피하는 이것을 통하여서요, 우리는 진정한 회개로 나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피해가려면 피해갈 수 있었고요, 이 내용을 은폐하려면 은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잘못이 드러났을 때 축소하거나 책임을 전가하거나 비난이 너무나 과장되어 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 책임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옳다고, 하나님의 판결은 정당하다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정면으로 받아들이는 이 다윗은 온전한 회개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요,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막는 것은요, 자기 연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기 연민이 끝나는 곳에서 진정한 회개는 시작됩니다. 회개와요, 자기 연민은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요, 진정한 회개는요, 죄를 슬퍼하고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을 슬퍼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근데 자기 연민은 그 죄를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나에게 올 고통과 고난과 아픔을 슬퍼하는 것은요, 자기 연민입니다. 눈물은 흘릴 수 있지만, 회개의 눈물은 하나님을 향하여 있지만 자기 연민의 눈물은 누구를 향하여 있습니까? 자기 자신을 향하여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다윗은 주님께만, 오직 주님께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여러분, 그의 모든 잘못에 대한 문제의 모든 관계성에 누구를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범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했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습니까? 다윗이 어려움과 힘겨움이 있을 때 다윗을 살리시고 구원해내신 하나님. 사울로부터 쫓김을 받는 순간에도 끝까지 추적하셔서 사울, 사울로부터 다윗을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또 상처내고 아프게 하며 밧세바의 범죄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 때문에 오늘 다윗은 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 연민이 아닌 진정한 회개는요, 하나님께 저지른 죄에 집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자기 연민에 빠진 것은요, 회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자기 연민의 이것은요, 죄 자체가 아니라 죄의 결과로 인한 슬픔 때문에, 죄로 인한 고통의 문제 때문에 눈물을 흘린 거기 때문에 그 고통과 죄로 인해 찾아온 어려움의 문제가 사라지면 또 죄를 질까요? 안 질까요? 이걸 좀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실수하고 잘못하고 사과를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내 실수 때문에 상대방이 얼마나 고통스럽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요, 사과하고 나서 다시 그 죄를 저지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서 진정한 사과 속에는 반드시 사랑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관계가 어려워지고 이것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그 순간 뭐라고 얘기해요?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여러분, 그러면요, 그 상황이 끝나잖아요. 다시 어디로 돌아갑니까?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어떤 부부가 있었대요. 남편이요, 워낙 잘못하고 있는데 남편은 때를 알아요. 이쯤 되면 아내가 이 말을 할 걸 알아요. 그래, 우리 이제 이혼해. 근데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되잖아요. 그럼 그때는 꼭 남편이 뭐 한대요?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여러분, 외형적인 모습은요, 회개와 잘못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대상에 대한 고려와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이 문제를 당장 뭐 하고 싶으니까? 풀고 싶으니까 하는 여러분 그런 사과는요, 회개가 아니라요, 뭐라고요? 자기 연민. 결국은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일 뿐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연민은 회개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아도취이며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이 단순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을, 그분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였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여러분, 회개하면 돌아섬의 역사가 연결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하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변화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아파트에 살았거든요. 아파트는요, 띵동 눌리면 안쪽에서 밖에 누가 있는지를 보는 이게 조그만 렌즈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돌렸어요. 근데 쏙 빠졌어요. 이 빠짐의 비밀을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이걸 알려줬는데 이 친구가 또 아파트를 다니면서 그걸 다 빼고 다닌 거예요.
경비 아저씨한테 걸려가지고요, 경비 아저씨가 그 녀석을 붙잡고, 근데 의리가 없는 녀석이었어요. 누가 가르쳐줬다고요? 희철이가. 그래서 그 경비 아저씨가 그 아이를 데리고 아버지 하시는 그 부동산까지 온 거예요. 손님 많은데 그렇게 자랑했고 그렇게 믿었던 아들이 이 범죄에 뭐 했다는 거예요? 가담했다는 걸 아는 순간 아버지가 얼마나 화가 나셨겠습니까? 제 평생에 가장 많이 혼난 적 같아요. 집에 못 들어가고요, 놀이터에서 그네에서 이렇게 하다가 아직도 기억나요. 해가 뉘어뉘어 떨어질 때 작은 누나가 저를 찾아왔어요. 희철아, 집에 가자. 여러분, 이제 집에 가면요, 이제 어떻게 누구를 만나야 되죠? 아버지를 만나요. 그래도 그 집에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누구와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나요? 무릎을 꿇고요, 아버님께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여러분, 잘 보시죠. 잘못했다고는 빌었는데 그 집에 살기 위해서, 지금 이 관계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막 한 거 회개예요, 자기 연민이에요? 자기 연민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그 상황이 다 끝나고 이제 아버지도 오래 잊어요. 그럼 또 뭐 하고 다녀요? 아, 제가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이후로요, 안 했어요. 왜냐면 그날 아버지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우리 막내는 너무 착해요. 모범적이에요. 그게 우리 아버지의 자부심이었는데 한순간에 그게 무너지니까요, 아버지의 얼굴 표정이요, 다른 것보다 그걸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품게 되니까요, 뭐예요? 다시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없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내가 범죄를 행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를 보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회개하는 것, 내가 죄짓고 그 죄의 결과 때문에 그 결과를 피하기 위해서 회개하는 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요, 자기 연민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찢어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몸과 살을 십자가에서 다 죽이셨습니다. 여러분, 그 고통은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안다면 여러분, 그 문제 앞에 나의 죄를 피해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 자백하고 회개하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진정한 회개는요, 자기 자학을 끝내는 곳에서 시작합니다. 이 자기 연민의 또 다른 유형은요, 자기 혐오예요. 과장되게 자기를 자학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것들의 의도는 뭐냐면요, 자신이 잘못한 건 아는데 아니까 그것을 더 심하게 자학하면서 죄에 대한 비난 대신에 두둔과 용서를 얻어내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럼 예를 들면 반복적으로 지각하는 분이 있어요. 지각했어요. 그럼 뭐 하면 되죠? 미안해하고 끝내면 돼요. 근데 꼭 그런 분들이 그래요. 제가요, 이렇게 죽일 놈이에요. 저는 이 땅에 살 의미가 없고요, 저는 이 땅에 있을 가치가 없어요.
여러분, 지각 한번 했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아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러면서 우리는요, 은근히 그 사람을 위로하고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데, 자기를 비약하고 자기를 자학하면서 오히려 자기의 죄를 피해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의 책임 회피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사실을 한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혐오로 자신이 자신을 정죄함으로 죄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자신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교만한 부정만큼이나 하나님의 용서를 거부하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가 솔직히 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책임 회피가 멈춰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여러분, 자기 연민이 멈춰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자기의 과장된 자학, 자기가 자기를 벌하여서 자기를 거룩하게 하겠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멈춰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용서를 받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진정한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그 회개하는 마음을요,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사람은 잘 되지 못하지만 죄를 자백하고 그것을 끊어버린 사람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 무엇하라고요? 자백하라고요. 여러분이 잘못한 것을 책임 회피하지도 마시고 정당화하지도 마시고 자학하지도 마시고 자백하십시오. 누구 앞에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두 번째 무엇입니까? 끊어버리십시오. 다시 하는 것은 자기 연민이었는지 진정한 회개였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여겨주신다고요? 불쌍히 여겨주신다. 여러분, 이 불쌍히 여겨주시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예수 그리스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이미 사하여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요, 하늘 법정에서 우리의 변호사로 세워주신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열심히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 할 수 있습니까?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죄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상에서 다 해결하셨는 줄로 믿으십니까? 그리고요, 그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늘 법정에서 재판이 벌어질 때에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시고 우리가 그 자리에 섰을 때에 우리의 변호사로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계신다고요. 여러분, 법정에 가보셨습니까? 재판장은요, 여러분, 피고인과 상대하지 않습니다. 누구랑 상대하죠? 변호사와 상대해요. 변호사가 탁월해요? 변호사가 변론을 잘했어요? 그 변론을 듣고 판사가 죄 없음 선언하면 그것은 누가 이뤄낸 성취입니까? 재판장이, 아니 변호사가. 근데 그 변호사와 나는 어떻게 돼 있죠? 동일시 돼 있어요. 즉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뭐가 되셨다고요? 변호사가 되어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은혜를 아는 자들의 결단은 오늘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로 그를 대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다윗은요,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변화됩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살았던 시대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까? 오시지 않았습니까? 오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이 희미하게 보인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오신 이후를 살고 있어요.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이 희미합니까? 선명합니까? 그럼 여러분, 다윗보다 우리는 더 분명한 회개의 삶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꼭 이 얘기는 드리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는데요, 내가 내 죄를 자복하고 끊어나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여겨주신다고요? 불쌍히. 그래서 내가 하늘 법정에 서게 되면 누가 나의 변호사가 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멘이십니까? 죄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에게 이미 없습니다. 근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묻지마 폭행을 당하고 몸과 마음이 깨어지고 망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우리 청년들 가끔 어떤 친구들이 강도를 당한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로 알지도 못하는 순간에 강도를 당하면 몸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못 가죠? 마음과 모든 것이 다 무너져요. 회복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상황을 겪고 있는데 범인이 잡힌 거예요. 범인이 잡혔는데 문제는 이 범인이 법정에 서야 되는데 이 법정에 서야 되는 그 범인을 변호하기 위해서 그 묻지마 폭행당한 사람이 변호사로 선임됐어요. 그게 만약에 여러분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 묻지마 폭행을 가했어요. 내 마음과 심령은 갈기갈기 찢어졌고 몸은 다 무너져 있어요. 근데 지금 나는 누구를 변호해야 돼요? 그 사람을 변호해야 돼요.
여러분, 이 장면이 하늘 법정에서 나를 변호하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 아닙니까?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은 다치셨고 예수님은 찢기셨고 예수님을 향하여 침을 뱉었고 예수님의 존재를 무시했고 당신이 어디 있느냐고 말하며 비난하고 그의 마음과 심장을 갈기갈기 찢은 사람이 바로 접니다. 근데 그런 저를, 그 죄의 문제를 변호하기 위하여 지금 제 곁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세요. 그 예수님을 보니까요, 그런 저를 변호하겠다고 땀을 뻘뻘 흘리세요. 그 땀이 핏방울이 되어 떨어질 때까지 열변을 토하세요. 결국 그분의 변호 때문에 하나님이 재판장에서 죄 없음 선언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 누구보다 기뻐하시고 나를 끌어안아 주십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정말로 안다면 그 죄가 죄 없음으로 선언된 이후에 그 죄에 머무르는 게 합당합니까? 한 번도 이 생각을 해보지 않았는데 설교를 준비하고 마무리 있는 그 마지막에 법정의 그림이 그려지고 거기서 서 있는 예수님의 그 옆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당신을 그렇게 공격했고 당신을 그렇게 아프게 했던 나를 위하여서 열변을 토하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내가 용서함을 받았고 그분 때문에 어떠한 정죄감으로부터 자유함이 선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주만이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용서를 꼭 깊이 묵상하는 이 한 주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나의 죄 때문에 변호하기 위하여 그렇게 노력하시는 그분, 근데 정작 그분은 나의 죄 때문에 찢김당하시고 고통당하시고 그 모든 아픔을 다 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변호하고 계신 그분을 여러분 꼭 만나는 이 한 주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용서, 그 용서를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서 만나는 한 주가 되실 수 있기를, 또한 그 회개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이 더 변화되어져 가는 이 한 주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